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슬픈 꿈을 꾸었느냐? 아닙니다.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씨. 이게 뭐야? 또 안 됐잖아. 에이씨. 아, 꿈은 좋았는데 개꿈이었네.
젊은 사람이.
<clears throat> 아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네. 부자 되는 법. 좋았어. 여기 있었네. 좋았어. 오케이. 그 다음에, 아, 드디어 다 봤네. 어우. 어? 어? 오. 그래. 24, 25, 5. 이거야. 정리를 하고 바로 가보는 거야. 좋았어.
아, 좀 있으면 시작하는구나. 오, 한다.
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연경입니다.
며칠 후면 첫눈이 내린다는 소설입니다.
네.
소설이 되면은 날이 급격히 추워지기 때문에 월동 준비를 하곤 하죠.
맞습니다. 소설에 부는 바람은 강하고 매서워서 손돌 바람이라고 불렀다고 하니.
시작합니다. 자, 공이 돌아가고 있어요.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몇 번일까요? 36번.
자, 36번 나왔고요. 두 번째 행운의 숫자 몇 번일까요? 26번.
36, 26. 이어지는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37.
네.
오, 그래. 됐어. 됐다고. 됐어. 예.